플로버 안녕?
아직 우린 6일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응, 우리 6일이야.
우리 6일이구나. 저녁 11시 5분이에요. 여기 뉴욕이에요. 뉴욕에 잘 왔어요.
한국은 눈 내려요?
눈이 내려요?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여름이잖아.
그치? 나 지금 잠깐 속을 뻔했어. 지금 말도 안 돼.
폭염주의보.
<laughs> 학교에 계신 분들은 점심시간이겠다.
점심시간이겠지.
내가 고등학생 때는 11시 45분? 그때부터 점심시간이었어. 좀 빠른 편이었어요, 저희 학교가.
그러네. 그때 점심 먹으면 어떻게 버텨?
아, 일요일이래요. 야, 일요일이래. 아, 일요일이구나. 아, 토요일이다. 우리 토요일이야.
우린 토요일이지.
아, 그래. <laughs> 주말이구나. 진짜 시간 개념이 없나 봐.
다들 일어나 있죠?
와, 아, 주말이구나.
아, 진짜 상상치도 못한.
완전 주말인지 몰랐네.
아,
내가 진짜 요즘 이렇게 살아요, 우리 플로버.
사실 좀 됐음.
맞아.
요일은 원래 몰랐음.
근데 요일이 뭐가 중요해.
맞아. 뭐.
일이 있으면 일 열심히 하고, 플로버가 눈앞에 있으면 플로버 보는 거고, 요일 그런 게 뭐가 중요해요.
맞아요. 그래도 플로버 있으면 플로버 때문에 요일 알고 그러는 거지.
아, 11시인데 안 자냐고. 아니, 사실 일찍 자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저희는 내일 공연이라서, 내일 kcon 공연이어서 일찍 자려고 했는데, 소통을 하려면 그 시간대를, 저희가 이번에 그 제목을 낮과 밤 사이라고.
맞춰야 돼. 지금 저희의 상황이죠.
네. 제가 또 장면 센스가 넘쳐나잖아요.
여러분.
잘 쳤죠. 그래서 했는데, 그때 저희가 저녁 9시만 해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쯤 되면은 괜찮겠다. 지금 할래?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한국 시간 보고, 아, 야, 아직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채영이의 인생샷을 담아주는 동정.
TV에 비치는 사람이요? 아니, 아니야. 이거 지선 뒷모습이에요. 야, 너 움직여봐. 야, 움직여봐.
정말 놀랍지도 않다 이제.
아, 나 무서웠단 말이야. 깜짝 놀랐잖아.
그런 거 무서워하지 마. 자주 저러셔들.
나 무섭단 말이야.
<laughs>
맨날 그래도 맨날 무섭단 말이야.
좀만 비치는 거 있으면 저러셔들.
<laughs> 안 되겠어.
<laughs> 왜 소소한 재미시란 말이야.
나 플로버 놀리는 거 무섭단 말이야.
<laughs> 왜 무서워?
하지마! 무서워. 나 오늘 잠 잘 자야 된단 말이에요.
잘 잘 거야 언니.
진짜. 놀리지 마요.
<laughs> 언니 잘 잘 거야 아마.
무서워. 아, 진짜 나 놀리는데 완전 재미 들리셨어. 우리 플로버들 아주 그냥 장난기가 아주. 이거 누구 닮은 거야? 어? 누구 닮아서 이렇게 장난기가 자꾸 늘어가지고.
내 생각엔 원래 저런 거 같아.
맞아.
<laughs>
<laughs> 플로버 오늘 아시죠? 다들 주말이잖아요. 오늘 일요일인데.
뭐냐?
다들 일요일인 거 아시죠? 오늘 뭐 하실 거예요? 일요일인데.
오늘 당연히 설마 인기가요 보시겠지.
아, 오늘 인기가요 날이지?
응. 왜 인기가요가 안 보이는 거지? 왜 안 보이는 거지? <laughs> 어딨지? 네, 잘못 보는 거겠지.
다들 날도 좋은데 놀러 나가세요. <laughs> 봤어?
<laughs> 아, 진짜! 센스 없어라!
저 네일 지워진 거 아니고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한 손가락만 보면은 벗겨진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안 벗겨졌지롱.
뚝뚝뚝뚝뚝. 여름이 주인 오늘 너무 예쁘다.
진짜요? 여름이 얼마 전에 제가 여름이 처음 만남부터 뭔가 그런 사진을 쭉 찾아봤는데
아, 그래서 보여준 거였어?
그 전에 보여드리고 싶은 15년도 이게 여름이 첫 만남이었어요.
아, 얘가 걔.
진짜 처음 만남. 근데 여름이 만나서 이렇게 우리 집 와서 <laughs> 다리를 꼬고 <laughs> 이러고 있어요.
얘야, 물 좀 떠와라.
그리고 틈만 나면 엉덩이를 내밀고
엉덩이 좀 쳐봐라.
<laughs> 진짜 틈만 나면 이렇게 엉덩이를 내밀고
어서 나에게 쭈까쭈까를 해다오.
<laughs> 귀엽죠? 이러고 있어요. 너무 예뻐. 여름이 이러고 있답니다. 귀엽네요. 개엄마였습니다.
여름이 애플힙이네.
<laughs>
<laughs> 여름이 노력형이네.
여름이 애플립이에요.
언제나 바른 척추의 정렬. <laughs>
누구야? 일정이야. <laughs> 일정이 왔습니다.
똑같은 일정이야.
다들 머리 말리는 시간 감안해서 헤매 받는 시간보다 좀 더 일찍 일어나요.
별표.
<laughs> 내일 생각보다 일정이 빨리 시작되네.
왜냐면 우리 헤매 시간이 있으니까.
맞아. 헤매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길게 내일 잡혀서.
이동도 있고 하니까.
맞아요. 넉넉하게 잡는 <gasps> 게 좋다.
예! 오늘 일찍 일어난 보람이 있어.
내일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브이라이브 켜길 잘했어. 플로버분들 너무 좋은 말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알았어. 결심했어.
바빠요? 왜 바빠요? 오늘 어디 가세요?
거짓말. 아니, 바쁘면 좋은 거예요?
바쁘면 좋은 거지. 사람은 약간 정신없게 살고.
일을 해야지.
오!
와!
아! 아!
<laughs> 뭐든 잘 되려나 보다.
저 사고 쳤어요. 조명. <laughs> 우와, 같이 생겼다.
<laughs>
<laughs> 와, 잘 어울린다. <laughs> 잘 어울려.
29달러. 이케아에서 사왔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
몰라.
아니야, 괜찮아.
뭐야?
이따가 그거 하자. 또 떨어질 것 같아.
아, 살짝 떨어질만 하게 돼 있었어. 우리 탓이 아니야.
그치? 그거 걸쳐져 있지?
완전 두 짝으로 걸쳐져 있었어.
맞아, 맞아.
이게 뭐야?
봤어. 내가 힘을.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나 너무 무서워서 가렸어. 플로버 맨날 놀려가지고 저런 거.
얼마나 귀여워요.
나 귀엽지 않아.
재밌다고 하는데.
무서워. 꿈에 나타난다고.
안 나타나잖아.
제가 꿈을 정말 많이 꿔요. 제가 어느 정도로 많이 꾸냐면 굉장히 몇 년 동안 제가 시달리고 있는데 꿈을 너무 많이 꿔가지고, 그러니까 좋은 꿈이든 안 좋은 꿈이든 꿈을 진짜 많이 꿔요. 그래서 나경이가 진짜 잘 자는데 부러워.
근데 나는 꿈도 많이 꿔.
나경이도 꿈 얘기 진짜 자주 하는 것 같아.
맨날 꿈꿔.
잘 자는 것 같아.
잘 자고 잘 꾸고.
꿈이 많은 새롬이 좋다. 좋은 건가 봐요. 맞아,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나는 그런 거 있었어.
그런데
꿈을 하도 많이 꾸니까 어쩔 때는 막 그래. 잠자기 전에 아, 오늘은 꿈에서 어떤 꿈을 꿀까? 막 이런 막 궁금하기까지 한 거야. 하도 어쩔 때는 특이한 꿈도 막 꾸고 이래서.
뭐야? 꽤 괜찮은 재미잖아.
그런 꿈전도사? 아, 가끔 특이한 꿈 꾸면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이것도 꿈이라고요? <laughs> 무슨 꿈 같은 소리예요? 그래서 저는 공백기 때도 편지 모아둔 게 있는데 받았던 그거를 시간 많을 때 한번 읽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다시 읽고. 근데 그거 읽은 날에 꿈에 플로버분들이 나타난 거예요.
아,
그런 적이 있었어요. 편지 읽고 잔 날에. 맞아요, 여러분들 플로버분들 꿈나라역 1번 출구에서 만납시다.
광고 있어요, 브이라이브?
브이라이브 광고 있어요?
나 광고 봐.
아, 오늘 1인실 멤버는 누굴까요?
오.
맞춰보세요. 과연 오늘의 1인실 멤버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쓴 멤버예요. 맞추는 플로버는 천재.
땡땡. 채영 나왔다.
나왔어! 오, 채영이 맞아요.
아.
오늘은 채영이가 혼자 씁니다. 속보, 롬세 애교 늘어. 저 애교 안 늘어요. 원래 귀여운 거예요. 응?
맞아요.
<laughs>
사실이에요. 언니는 원래 애교가 가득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속보, 애교가 는 게 아니라 그냥 뻔뻔함이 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진짜 뻔뻔함이 그냥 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욱지선 나올 뻔. <laughs> 들켰어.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다 사실인걸요?
맞아요. 펀 활동을 하면서 뻔뻔함을 get했습니다. 우리 팬분들이 아주 너무 잘하시네. 봐봐요. 정말 뻔 하시네요. 역시 플로버 나랑 통해.
내가 속상해.
역시 플로버.
많이 속상해.
괜히 플로버가 아니야. 나랑 너무 잘 맞아.
내가 진짜 많이 속상해.
아유, 충분히 흑역사 많습니다. 괜찮아요. 뭐 어때?
맞아.
이런 거 저런 거 다 있는 거지 뭐.
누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면서 살겠어요, 그죠?
그중 최고는 사이보그. 사이보그로 많이 봐주세요. 이제 괜찮습니다. <laughs> 멤버들이 진짜 100번 1000번 놀려서 괜찮아요. 플로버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들 애기 때 영상이나 사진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 나는 괜찮아.
당연하지.
아니야, 그만 말할래.
그거 굉장히 애기 때잖아.
아니야, 그만 말해.
지훈이 나이 때잖아.
그만 말할래. 플로버 내가 요즘에 느낀 건데요. 나는 내가 손이 작은 줄 몰랐다요. 근데 이번에 Fun 활동하면서 Fun하다 막 이런 것도 있고 안무에 따라단딴딴 판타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전체 직캠이나 이런 거 보면 내가 되게 손이 작더라.
창창.
나는 내가 심지어 나는 내가 약간 크다고 생각하고 살았어.
되게 야무지게 하는데.
이거 있잖아. 이걸 뭐라 하지? 여기만, 응, 바닥이 나는 되게 크다고 생각했다.
손바닥? 바닥이 큰 거 아닐까?
아, 바닥만 큰 건가? 아, K 컬렉션 그 광고 했을 때도 네일 딱 했을 때도 난 내가 되게 손가락이 길고 예쁘다 <laughs> 라고 생각해서 나한테 네일을 주셨구나, 한번 예쁘게 해봐야지 이러고 착 했는데 광고를 봤는데 진짜 소름 돋게 짤막한 손이 진짜 핀 줄도 모르게 짧은 거야.
아, 내일 이거. 참! 짜잔! <laughs> 아니, 되게.
딱 했는데.
아니, 뭔가 되게 이게 쫑! <laughs>
그래서 요즘 새삼 느껴. 난 손가락이 정말 짧은 아이구나.
아니, 손이 못생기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그냥 뭔가 귀여워요.
손이 진짜 작구나 느껴. 근데 우리 멤버들이 약간 크기도 해, 그치?
쫑!
채영이나 하영이나 손이 약간 시원시원해가지고 그 친구들이 시원시원해서 더, 아니 핑계예요.
맞아.
내가 작은 건가? 지선이는 손 예뻐요. 지선이는 손이 딱 손만 봐도 손재주가 정말 많을 것 같이 예쁘게 생겼어요. 야물딱지. 지선이 맞아요. 저 다 예뻐요.
아이고.
나 나오세요 너만 <laughs> 언니야, 언니야, 참아, 언니야.
<laughs> 우리 한번 지금 운동을 해볼까?
저 지금 운동복 다 입고 운동 아직 얼른 하고 운동 가야지 이랬는데 아직 운동 못 갔네.
<laughs> 그니까.
그죠? 언니를 막 이렇게 때리려고 합니다. 플로버 지켜주세요. 저 방송 끝나면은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어머 세상에! 어떻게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운동하려고 그런 거라니까요?
두근두근 뮤비에서 롬세 손 예뻤대요. 진짜? 행복하다. 애써 인정해주는 척하지 마. 다 티나니까.
아, 표정 관리 열심히 해야지.
<laughs> 아, 롬세 눈썹. 저도 제 눈썹 굉장히 좋아합니다.
롬스 언니는 눈썹 진짜 그릴 게 없어요.
제 눈썹은 TMI지만 서연이 어머님이 좋아해 주신다고.
잘생긴 눈.
어머니 감사합니다.
잘생긴 눈썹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문신 아닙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벼드릴까? <laughs>
문신, 아, 저번에, 아, 저번에가 아니라 옛날에 언니 문신 한 거 다 알아요.
비벼봤어?
뭐 장난쳤다가 헉, 나 문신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이랬는데 그 언니가, 아니 난 진짜 장난친 건데 그 언니가 알고 보니 눈썹 문신한 거였어.
믿었어? 응.
그래서 그땐 웃겼는데 지금 안 웃기네. 그랬었어요. <laughs> 웃어주지 마.
응. 에이, 글렀다.
플로버, 우리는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무대를 위해서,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멋진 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
팬분들 오늘 일요일인데 아주 행복한 주말 보내고요.
보내세요. <laughs> 일요일이니까.
<laughs> 일요일이니까 Happy happy Sunday.
Happy Sunday.
Happy Sunday, happy 럼데이. 무대 완전 부시고 올게요. 완전 잘하고 올게요.
부셔 부셔. 안녕.
안녕, 진짜 끌게요.
안녕.
사랑해요, 플로버.
잘 가요.
왕손 왕큰 새롬이였어요. 안녕.
손 진짜 작은 지선이.
<laughs> 진짜 안녕. 뭐야, 왜 안 되지?
아이.